이것이 이제 고속으로 돌아가는 자동차와 같이 될 때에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다. 이제 그 말씀 나눴고요. 오늘은 이제 그럼 실제로 그렇게 살았던 인물을 한번 그 믿음의 네 요소로서 점검하려고 하는데요. 전도 이렇게 첫 번째 있는데 그 전도를 우리가 이제 교회에 데려오는 것으로 자꾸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요, 열매예요, 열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전도를 했을 때 이 사람이 교회를 오고 정말로 예수를 믿게 되는 열매고요. 그 전도에 씨 뿌리는 과정이 뭔가, 자신의 삶 속에 경험한 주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나오는가를 이제 보는 겁니다. 사무엘상 22장 22절에서 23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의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게 이제 다윗이 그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그 떡을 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또 이제 자신이 그 골리앗의 칼을 받아가려고 한 장면을 도엑이라는 사람이 봤잖아요. 근데 그걸 결정할 때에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했단 말이에요. 장로님 종이 없으세요? 예, 예. 날짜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제가 그 19일인데 18일로 <laughs> 내보냈어요. 예, 맞는 겁니다. 예, 그래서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때에 그것을 이제 사울한테 가서 고자질을 하지요. 그러니까 사울이 화가 나서 가서 다 죽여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거 사울이 잘못한 거야. 왜 제사장들 왜 죽여? 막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내가 주님께 여쭤보지 않고 내 맘대로 결정했더니 그렇게 사람들이 다 죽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그거 내 잘못이야. 나와 함께 있자. 그런데 그 다음부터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내가 내 마음대로 결정하면 이제부터 사람이 죽는구나. 그걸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보면은 이 결정을 할 때 보면은 이 눈이 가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누가 그러더라고요. 주식하는 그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그랬는데, 주식하면서 안 망하는 방법이 있대요. 뭔가 하면 잘 되는 우량주들 가르쳐준 게 집어넣어 놓고 10년만 가만히 있으면 돈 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돈을 벌겠다는 욕심으로 하니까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세 가지거든요. 성경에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가 주로 세 가지인데, 하나는 욕심, 하나는 미워하는 것, 하나는 이 탐욕이에요. 이 탐욕이 이제 거짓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거짓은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거짓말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의 동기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는 그 마음, 창세기 3장의 거짓말에 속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니까, 내가 이 집의 가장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죠. 그럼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지요. 하나님, 우리 집이 지금 이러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게 맞겠죠. 내가 사장이니까, 내가 목사니까. 아니겠죠. 그것도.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을 하지 아니하고 들어가는 게 거짓인 거죠. 왜냐? 내가 하나님이 되는 자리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나중에 그 다음부터 이제 가만히 자기 멋대로 하지를 않고 항상 하나님께 여쭤보는 사람이 되는데, 시편 73편에 그걸 고백을 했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그죠? 그러니까 다윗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이 땅에서 내가 자랑하고 사모하고 나타낼 것은 주님밖에 없구나. 그죠? 나중에 그일라를 구하러 갈 때도 그일라에서 승리하고 나서 또 어떻게 할지도 다 하나님께 여쭤보고 결정하죠. 그러니까 이기기도 하고 이기고 난 다음에도 사람이 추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을 얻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잖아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제 뭐 사람들이 손자병법이라고 그러죠. 그 병법으로 싸워야 이긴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병법을 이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하나 입어도 음식을 하나 먹어도 하나님께 자꾸 여쭤보고, 특히나 사람을 누굴 만날 것인지 어떤 말을 할 것인지, 거기에서 아, 내가 주님께 이렇게 순종했더니 주님이 나에게 이렇게 역사해 주시더라. 그것을 전하는 게 전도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전도를 하게 하시려고 하다 보면, 아, 내가 정말 주님께 묶어진 마음이 아니면은 전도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주님께 묶어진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다 보면 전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아니, 우리가 음식점만 가도 맛있는 거 먹으면, 야, 주님이 내가 이렇게 맛있는 걸 먹었네. 그리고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그것도 같이 가자고 데려가지요. 마찬가지로 내가 주님의 사랑을 맛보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돌봐주시는구나, 이게 중요한 거구나, 그걸 전하는 게 이제 전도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도죠. 다윗은 자기의 삶의 문제 가운데서 결국은 내가 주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구나, 요걸 깨달았어요. 그걸 고백한 건데요. 시편 6편 6절에서 9절 읽겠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기도를 한다고 할 때에 그게 뭐죠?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신다. 시적인 표현이겠죠. 정말 뭐 사람이 울어서 뭐 침상을 띄웠겠어요? 그건 아니겠죠. 그게 또 시편에 그런 표현도 있잖아요. 내 눈물방울을 계수해서 그 병에 담았다 그러죠. 사람들이 기도할 때요, 왜 눈물이 잘 안 날까? 제가 <laughs> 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전에 한 2000년대 초반, 아니 그러니까 1990년대 말만 해도 교회에서 기도하면 사람들이 모이면 많이 울고 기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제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TV 보고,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먹고 마시고 사고 만나고. 근데 90년대만 해도 그때 이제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지금하고는 이 소득 수준이 많이 달랐습니다. 이렇게 풍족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고기 먹으러 나가고 이런 게 있었지 지금처럼 막 뭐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풍족하고 너무 눈을 즐겁게 할 게 많고 귀에 즐겁게 할 게 많고 입에 즐겁게 할 게 많으니까 마음이 다 거기서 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필요가 해결이 되냐? 그렇진 않죠. 그러니까 공허하니까 다른 이제 마음이 일어나는데 우울증이라는 게 사실 그런 거거든요. 기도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 주님 말고는 매달릴 곳이 없구나 하는 것을 강영기 목사님이 땅끝이라고 표현을 해요. 땅끝. 근데 보면 그 사람들이 그 자리를 잘 경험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다 마음을 쓰고 나서 그래도 안 되면 기도해보자 이렇게 하니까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눈물의 기도가 나오지를 않는 거죠. 아니, 내가 내 마음을 알잖아요. 대면대면하고 이미 밥 다 먹은 사람한테 앞에 음식을 준들 그 음식이 맛있게 먹어지겠습니까? 그게 안 되지요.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을 가져가기 위해서 다윗이 들어갔던 자리들을 생각해 보면 그 무엇으로도 위로받을 수 없었기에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던 자리. 그죠? 왕의 사위가 됐는데 뭘 잘못했길래 저렇게 왕이 죽이려고 그러냐. 얼마나 말들이 많았겠냐고요. 누구에게 말해요? 장인이 <laughs> 잡아 죽이겠다던데. 근데 그때 사실은 다시 깨달았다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내가 다른 거에 매달리지 말고 하나님만 나의 목자로 삼아서 살으라고 이렇게 내게 기도하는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걸 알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이제 찬양이죠. 찬양은 그 다윗은 이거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의 찬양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3절에서 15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예. 여기에 보면 그 여호와의 궤, 언약궤지요. 요걸 메었는데 처음에 갖고 오다가 그 수레에 실어서 웃사가 잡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쳐서 사람이 죽었죠. 그때 이제 당황해서 기다리다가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이 궤가 머물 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오히려 복이 되는구나, 그걸 알고 이제 이 궤를 메어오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은혜를 주신 걸 알고 여섯 걸음을 걷고 나니까 이제 안 죽으니까, 아, 메어오는 게 맞구나, 수레에 싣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구나, 그걸 알고 나니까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다윗이 어떤 춤을 추느냐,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췄다 그러죠. 몸에 막 땀이 나고 입에서 단내가 날 때까지 막 자기 안에 막 흥을 이기지 못해서 막 날뛰면서 춤을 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전에 그 영화 있었어요. 다윗이 그 왕으로 나온 그 영화가 있었는데 그 장면에 보면 배우가 어떻게 춤을 추냐면 옷을 다 벗어요. 그리고 팬티만 입었어요. 이 팬티도 배로 된 거예요. 이게 자칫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런데 왕의 채통이 뭐고 할 것 없이 얼마나 막 광기 어려서 춤을 추는지, 그러니까 그만큼 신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저 영화의 감독이 왜 저렇게 춤을 추게 했을까? 성경 읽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줄 알았는데, 왜요? 여호와의 궤를 메어 가져오려고 했는데 사람이 죽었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화가 나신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오해해서 그랬던 것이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네 라는 구원의 경험을 하니까 어때요? 기뻤다는 거예요. 야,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줄 알았어. 왕이 하는 일이니 얼마나 또 말이 많았겠어요. 왕이 뭐 불순종했나? 하나님이 우리가 노하셨나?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별말이 다 있었겠죠. 조선일보, 뭐 중앙일보 이런 일면에 대서특필했을 거 아니에요. 여호와에게 메고 오다 사람이 죽다, 뭐 난리를 냈겠죠. 근데 그 위기 가운데 기다리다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서 순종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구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에 기쁨을 느끼면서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됐어요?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속에서 그 얼마나 힘든 세월 하나님만 의지해서 올라왔는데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끊어진 거 아니야? 그랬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실 그때 그가 기뻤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찬양한다. 우리가 사람을 어떻게 의식을 안 하겠어요? 그죠? 그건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보다도 더 큰 감격의 경험을 한 사람만 그 찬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억지로 되는 찬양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 찬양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사람들을 자꾸 의식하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아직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다는 것을 못 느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내가 간절히 매달려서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더라. 그 사람은요, 사람이 있건 없건 하나님 우선입니다. 그죠? 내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찬양을 하게 되는 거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같이 이루어지는 것이 마지막에 이제 네 번째에서 이루어집니다. 네 번째 말씀 읽겠습니다. 다윗은 삶의 진정한 복이 말씀을 따름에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시편 119편 44절에서 48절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그죠? 그래서 다윗이 깨달았다. 결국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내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더라. 이 목사님, 여기 율법 지키는 거 아니라 복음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율법 그때 설명드렸죠. 지키려고 애쓰다 보면 안 되는 걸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는 게 율법의 기능이라 그랬잖아요. 어쨌거나 다윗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가 은혜 입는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다 보면 기도가 되고, 그 말씀을 따라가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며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실 길들이 열려져서 하나님이 일하시더라. 그때의 원수들 앞에서, 왕들 앞에서 세상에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나를 흔들지 못하는 걸 경험하고 나니까 그가 깨달았다. 말씀이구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구나 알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세상 일이 복잡하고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덮어버리는 게 성경책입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은 잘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반대로 해야겠지요. 그런데 마음에 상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누구나 괴로운 건 싫으니까 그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가지고 갈 온전한 마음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세상 오락으로, 세상의 어떤 흥미거리로, 학문적이고 지식적인 것들로, 사람들이 이런저런 세상의 이야기들 하는 것들 관심하다 보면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슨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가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신앙이 이제 껍데기밖에 안 남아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접어놓고 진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관심하시는 게 뭐지? 그것을 알아가기 위해 마음을 써가다 보면 그때 이제 조금씩 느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얼마나 가련하고 불쌍한 상태에 있는가. 내가 지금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주님의 구원에서 멀어져서 세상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알게 돼요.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할 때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살려주고 도와주셨을 때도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잘 도와줬는데 무시하고 모욕하니까 화가 나가지고 갑자기 칼 차고 와서 다 죽여버린다고 막 그랬었죠. 그게 정말 하나님 뜻일까요? 그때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슬기로운 여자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고 말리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러지요. 그러니까 다윗도 그러하다면 하물며 오늘 우리야. 그래서 이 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찬양하는 것, 내가 기도하고 전도하고 말씀 가는 것, 그죠? 하나씩 점검해 가다 보면 알게 되죠. 전도, 오늘 내게 행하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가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주님과의 동행함이 있는가, 그 문제겠죠. 그 다음에 기도하는 것, 정말로 내가 세상의 것들에 마음 쓰지 아니하고 정말 사람들과 세상 앞에서 상하고 깨어지고 부끄러움 당했던 마음들을 오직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위로받고 그 은혜를 입고자 하는가, 기도겠지요. 그 다음에 찬양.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다가섰더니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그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기쁜 마음이 나에게 있는가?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점검해 보고 나면 깨닫는 게 뭐예요? 말씀으로 가는 게 제일 중요하구나. 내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걸 깨닫게 되겠죠. 그래서 그게 제가 주일날 설교로 전해드렸던 내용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잘하는 자리에 들어가는 게 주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안 되는 걸 알면 알수록 주님이 그러한 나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것을 경험을 자꾸 하면 할수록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때 이게 내가 주님을 많이 사랑하니까, 근데 주님도 인격이시니까 아, 이 사람이 나를 많이 사랑하는구나. 주님도 그러셨잖아요. 바리새인보다는 그 주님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그 기름을 붓고 머리로 닦는 그 여인을 얼마나 사랑하셨겠냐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날이 덥고 힘들고 여러 가지 마음속에 신경 쓸 게 있다 보면 기도의 자리가 이렇게 희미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런데 힘들고 어려워도 마음에 이런 것들을 세상으로 가면 안 되고, 그것을 오히려 접고 하나님께 자꾸 마음을 드려야 됩니다. 기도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려고 하는데 얼마나 역사를 하겠어요. 저도 막 이 물나고 막 이래갖고 이런 일 당하니까 기도하기 싫더라고. 막 너무 속상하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 마음을 왜 하나님이 이를 허락하셨을까? 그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사람이 마음이 상하면 본심이 나오죠. 제가 회개를 많이 했어요. 야, 그 아프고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만 매달려야 되니까 사람 보고 나니까 속상하고 화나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섭섭하고 억울하고 그랬구나. 그 마음을 다 모아서 주님께만 위로받으려고 해야 되는데 참 이게 어려운 싸움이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 근데 어저께 그저께 구청에서 나와갖고 어제도 밤에 막 위험하다고 막 밤에 자정이 넘었는데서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깨달으니까 하나님이 나머지는 다 역사를 하시고 누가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하도 청소를 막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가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깨달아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걸 알면 그 다음에 기쁨의 찬양과 감사가 있고 그 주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감격이 있으면 나머지는 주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 그런 복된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부족하고 모자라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하나님께로만 위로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만 역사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만 함께하셔야 정말 해결될 모든 문제들 속에서도 여전히 내가 땅끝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보며 원망하고 불평하며 억울해했던 많은 날들이 있었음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일깨워 주셔서 우리의 그러한 마음을 회개하고 너희 아버지의 집이 그 모든 제사장들이 죽은 것이 나의 죄로 인함이라 고백하게 인도하셔서 늘 묻고 주님께 순종하여 행할 때에 승리하였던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도 그러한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자 불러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것에서 떠나서 아무리 먹고 먹어도 목을 더 마르게 하는 소금물과 같은 세상의 모든 것을 떠나고 아버지, 아무리 채우고 채워봐도 공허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할 수 없는 세상의 물질들에게서 떠나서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향하여 다가설 수 있도록 인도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원수마귀 앞에 패배하거나 넘어지지 아니하고 세상 앞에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며 하나님께서 원수마귀의 모든 궤계를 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 임하게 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땅끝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아직 알지 못하여서 홀로 맞서며 애쓰고 고생하는 이들이 있다면 이 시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그 마음에 성령의 감동으로 일깨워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스스로 하나님이 되었던 자리를 회개하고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여 다가설 때에 승리하고 또 승리하는 기쁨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감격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육신의 연약함을 입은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드립니다. 저희의 자격으로 어찌할 수 없는 자리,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약해지고 소멸할 수밖에 없는 저희의 육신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 가운데 강건케 하여 주시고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 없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연약함 가운데 더 주님을 향하여 다가선 마음이 자랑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전도의 자리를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